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 네 번째 이야기, 한성 감옥의 기적입니다. 이승만은 한성 감옥의 고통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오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나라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그를 짓누르던 고통이 사라지고 기쁨을 누리게 되었죠. 이승만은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평안이 깃들면서 변한 사람이 되었다. 내가 선교사들과 그들의 종교에 대해 갖고 있던 증오감, 불신감이 사라졌다. 이런 변화 이후 이승만은 비로소 진정한 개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성 감옥이라는 절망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의지하여 놀라운 일을 시작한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한성 감옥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지금부터 한성 감옥 기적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시작은 한성 감옥 학교입니다. 천구백이 년 시월 어린이를 위한 학교가 시작되었고 십이월에는 도서관이, 그리고 수감자들의 변화를 위한 어른 학교로 이어졌습니다. 감옥에 웬 학교? 더구나 어린이 학교라니. 어린이도 죄를 지어서 투옥되었다는 걸까요? 그건 아니죠. 만약 죄를 짓고 수감 생활을 해야 하는 사람이 한 집안의 가장이고 그 사람 없이는 가족의 생계 유지가 어려운 경우 그가 밖에 나가 일하는 동안 그의 아들이 볼모로 갇혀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또 죄수인 아버지와 함께 생활하는 아이들도 있었죠. 그래서 한성 감옥에는 적지 않은 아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승만은 그 아이들을 위해 한성 감옥에 학교를 만들고 성경, 국어, 영어, 역사, 세계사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승만이 기독교 입국론을 주장하며 강조한 것이 모든 백성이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것이었는데, 이승만은 이미 한성 감옥에서 백성들을 깨우치는 그 일, 즉 학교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승만은 어린이들만 교육한 것이 아니었고 함께 수감 생활하던 동료 죄수들을 계몽하는 일도 시작했습니다.
지금의 생각으로는 그랬구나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승만의 동료 죄수 대부분이 잡범과 무뢰배들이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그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고 이승만의 교육에 대한 의지가 얼마나 결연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한성감옥 학교는 지식을 전달함과 동시에 복음으로 죄수들의 변화를 이끌어내려는 이승만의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감옥이라는 고통의 공간에서 사람들에게 유익한 도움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거부감 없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작전을 세운 것이죠. 선교사들은 이승만의 이 놀라운 계획을 당연히 적극 지지하였고 감옥으로 많은 책을 들여보내주어 천구백이 년 십이월 한성감옥에 도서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학교를 열고 도서관을 만든다는 것은 이승만 혼자 계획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죠. 이승만은 이 일이 자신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고백합니다. 천구백삼 년 오월호 신학월보에 실린 그의 글을 잠깐 볼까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으로 세상 죄인들을 감화시키는 교가 아니면 불소한 재정으로 서적치를 졸지에 실시할 수 없었을지라. 이것이 나의 이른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이니 이 깨달음과 감사함으로 여일이 힘쓰면 오늘 심는 겨자씨에서 가지가 생겨 공중에 나는 새가 깃들이게 될 줄을 믿겠나이다. 이승만의 고백처럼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의 생각과 계획에 앞서 행하시며 그를 도울 사람까지 준비하셨죠. 한성감옥 도서관에는 기독교 신앙서적과 역사, 법률, 외교 및 시사 관련 서적, 그리고 문학까지 약 오백이십삼 권의 서적을 소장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백여 권이 뭐 그리 많은 책인가 싶겠지만 그 당시 왕실 도서관인 집옥재보다 더 많은 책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것에 주목하면 당시로서는 엄청난 규모의 도서관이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감옥에 그 도서관이 있었다니 그야말로 기적 아닐까요?
이승만은 예수님을 영접한 후 한성 감옥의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회심한 후 매일 성경을 읽었는데 언제부터인가는 아주 큰 소리로 온 감옥이 다 듣도록 성경을 읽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함께 수감된 죄수들을 전도할 목적이었죠. 놀랍게도 죄수들은 성경 읽는 소리를 싫어하지 않았고 더구나 성경 읽는 것을 저지해야 하는 간수들마저도 성경 이야기에 빠져들곤 했다고 합니다. 그런 노력으로 함께 수감된 양반들 사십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조선에서 한 번에 사십 명이나 되는 양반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된 것은 전에 없던 놀라운 일이었죠. 그 양반 중 여럿이 장차 기독교계의 지도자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들이 된다는 사실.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정확하고 치밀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이 년 구월 콜레라가 대한제국을 휩쓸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만 삼천여 명이 콜레라로 목숨을 잃었죠. 한성 감옥도 예외는 아니었고 한성 감옥에 콜레라 환자가 발생하고 사, 오일 만에 육십여 명이 사망할 만큼 위기의 상황이었죠. 이승만은 에비슨 선교사에게 콜레라를 치료할 의약품을 부탁했고 에비슨 선교사는 한성 감옥 죄수들을 위해 의약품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이 절박한 상황은 그가 천구백삼 년 오월 신학월보에 기고한 옥중전도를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혈육의 연한 몸이 오, 육 년 옥고에 큰 질병 없이 무고히 지내며 내 외국 사랑하는 교중 형제 자매들의 도우심으로 하도 보호를 많이 받았거니와 성신이 나와 함께 계신 줄 믿고 마음을 점점 굳게 하여 영혼의 길을 확실히 찾았으며 작년 가을에 괴질이 옥중에 먼저 들어와 사, 오일 동안에 육십여 명을 눈앞에서 끌어내릴새 심할 때는 하루 열일곱 목숨이 앞에서 쓰러질 때에 죽는 자와 호흡을 상통하며 그 수족과 몸을 만져 시신과 함께 섞여 지냈으나 홀로 무사히 넘기고 이런 기회를 당하여 복음 말씀을 가르침에 기쁨을 이기지 못함이라.
이승만은 콜레라로 쓰러진 환자들을 진심으로 안타까워하며 헌신적으로 간호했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콜레라에 감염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았지만 말이죠. 이승만의 그 섬김은 병든 자들의 마음을 열었고 많은 이들이 이승만의 사랑과 섬김에 감동을 받아 기독교로 개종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의 부인 릴리어스 호튼 여사는 이승만의 복음 전도의 열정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승만이라는 청년은 성경에 감격하여 동료 죄수들에게 복음을 열광적으로 전파했다. 이승만은 예수님 믿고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성 감옥에 수감된 직후 죽음의 공포 때문에 두려워하던 그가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돌보고 자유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한성 감옥에는 날마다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성 감옥을 복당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복당이 무엇인가요? 복이 있는 집, 복이 넘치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감옥이 고통스러운 그곳이 복이 넘치는 곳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한성 감옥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드려졌기 때문입니다. 이승만의 구원은 이승만에게만 머물러 있지 않았고 이승만을 통해 한성 감옥에 자유가 선포되고 그 선포된 자유는 더 많은 사람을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유를 선물받은 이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었고 이제 그들은 거룩한 국민이 되는 것이죠. 잠시 이승만의 기록을 살펴볼까요? 이 이야기의 가장 고무적인 부분은 예수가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저버린 데 있다. 어두운 감방 안에서 일부 죄수들은 죽음의 시간을 고통스럽게 기다리고 있었고 어떤 자들은 교수대로 끌려갔고 또 다른 이들은 마치 사탄 자신이 영원히 옥좌에서 군림하고 있는 듯 희망의 빗줄기라고는 하나도 없이 끝없이 고통받고 있었다.
그런 시간과 그런 상황에서 우리 각자는 예수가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고통을 받았다고 믿었고 예수가 당한 무고와 불의는 너무나 현실적이고 참된 것이어서 우리 각자가 이상스럽게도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였다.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이승만과 그의 동지들은 성령 세례를 경험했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사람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시니 찬송가의 한 소절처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바뀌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이승만과 그의 동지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은 용사들이 되어가는 중이었습니다. 게일 선교사는 한성 감옥에서의 이 놀라운 기적을 천구백구 년 출간한 전환기의 조선이라는 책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벙커 목사 부부가 정기적으로 방문했던 이들의 감옥은 처음에는 진리탐구의 방으로 시작하여 다음에는 기도의 집이 되고 그 다음에는 예배당으로 바뀌었다가 급기야 신학당이 되었다. 이 과정을 끝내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모두 감옥에서 내보내어 사역토록 하셨다. 그들은 높은 사회적 지위와 정치적 영향력, 그리고 우수한 한문 실력 때문에 이 나라 수도의 기독교계에서 최초의 지도자가 되었다. 한성 감옥의 기적을 너무나 정확하게 요약해준 문장입니다. 한성 감옥은 이승만과 그의 동지들에게 고난을 가장한 신병 훈련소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달은 그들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 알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었죠. 이제 그들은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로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부르신 목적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였고 한성 감옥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훈련장이었던 것이죠. 이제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훈련 과정이 끝났음을 선언하셨고 한성 감옥에서 내보내셔서 하나님의 구원 프로젝트에 그들을 투입시키셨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천구백사 년 팔월 칠일 수감된 지 오 년 칠 개월, 햇수로 칠 년 만에 이승만은 하나님이 열어주신 한성 감옥의 문을 걸어 나왔습니다.
구한말 대한제국은 마치 한성감옥과 같았습니다. 오직 절망뿐인 상황. 이승만은 그 절망 가운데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함께 수감 중인 죄수들에게 열정적으로 자신이 만난 하나님, 절망 가운데 유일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대한제국 모든 백성이 그렇게 되길 바랬습니다. 이승만은 절망 속에 있는 한성감옥 죄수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세상의 이치를 깨닫게 하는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그들 역시 대한의 백성이고 그들이 각자의 책임을 다하면 분명 거룩한 새 나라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한성감옥은 기독교를 근본으로 삼은 사람들이 배움을 통해 세상의 이치를 알게 되면서 당장 눈에 보이는 한계와 고통은 더 이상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복된 장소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한성감옥의 이 기적은 찻잔 속의 태풍이 아니라 찻잔을 깨고 나와 대한민국 건국을 이루는 큰 태풍이 된 것입니다.